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8편 28절에서 29절 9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118편 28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과 그리고 주보에 보면은 뒤에 말씀을 적어 놓았습니다. 보면서 또 화면을 보면서 우리 말씀 구절의 짧은 말씀이니까 우리 큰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이 정도 대답으로 되겠어요? 준비됐습니까? 말씀 크게 읽습니다. 시작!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크게 아멘합니다. 아멘. 오늘 중등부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지금 막 주먹 박치기도 그렇고 좀 막 이렇게 막 말로 옆에 막 침 뱉으면 아니지? 이게 말하면 좀 그러니까 옆 사람을 보면서 눈빛으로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되게 어려운 거야. 눈빛으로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너 너무너무 보고 싶었다. 시작. 아우. 네, 잘 나누고 있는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이렇게 눈빛으로 인사했으면 좋겠는데, 앞으로 우리 중등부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힘쓰자 하는 의미로 옆 사람과 우리 아이 컨택 하겠습니다. 시작. 앞으로의 중등부 예배 회복을 위해서 같이 힘쓰자. 여러분 아멘이세요? 여러분 아멘이세요? 네. 오늘 설교가 길어지냐 짧아지냐는 여러분들 아멘 소리에 달렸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이야기네. 네. 지난 8월 16일 주일 이후로 약 2달 만에 다시 교회에서 현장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했다가 다시 희망을 가지고 8월 16일 그 전까지 예배를 드렸는데 다시 재확산되는 그놈의 이름은 메로나? 노잼이야. 네. 그놈의 이름 코로나19 전염병의 재확산으로 인해 예배를 다시 못 드리게 되니까 얼마나 마음이 힘들고 아팠는지 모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끼리만 나누는 얘기니까 전도사님 입에서도 막 감사가 사라졌어요. 왜 감사가 사라졌는지 알아요? 전도사님 아들 주한이 알지? 근데 주한이가 이제 막 뛰어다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전도사님 안경을 아빠가 노래를 부러뜨렸어요. 한쪽이 좀 안 낀대요. 그리고 전도사님 차키를 어디다 숨겨가지고 걸어서 출근한 적도 있고 아주 사랑스러운 아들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랑스러운 아들 주한이가 있는데 어디 데려가기가 좀 그래. 스타필드 알아 여러분? 오, 잘 사는데. 네, 롯데리아, 롯데몰 알지? 그런 대형 쇼핑몰에 원래 가서 막 뛰어놀고 그지? 키즈카, 이제 키카라고 알아? 키카? 키즈 카페. 네. 키카에 가서 막 뛰어놀고 그래야 되는데 전사님 가는 곳이 어딘 줄 알아? 저녁 8시 반 서울 포레스트. 어디야? 아, 서울숲은 아니지? 서울식물원. 서울숲은 딴 동네에 있는 거고 서울식물원에 가서 주한이 데리고 그냥 한 바퀴 돌고 오는 게 외출의 전부인 거예요. 그럼 전사님이 기분이 좋을까 아니면 슬플까? 너무 슬픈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여러분들과 함께 또 우리 임원들이랑 함께 여러 가지 활동을 계획했었는데 그게 딱 올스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사님 입술에서는 이것이 자꾸 사라지게 되었는데 이것은 뭐냐? 바로 감사였어요. 감사가 자꾸 사라지는 거예요. 감사할 마음이 점점 사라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좀 너무 땡기지 마세요. 되게 커 보여요, 여기. 되게 부끄러워요. <laughs> 네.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오늘 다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모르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제 잠 한숨도 못 잤습니다. 왜요? 너희들, 여러분들 얼굴 볼 생각에 너무나도 행복하게 달려나왔습니다. 저는 특별히 그래서 오늘 다시 현장 예배를 복귀한 그런 의미에서 감사의 주제를 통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주제예요? 아까 얘기했는데 여러분들 아멘 소리에 달려서 예배 설교 시간에 길이가 달려있다고. 무슨 주제예요? 네, 감사의 주제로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은 우리의 감사의 기준을 다시금 새롭게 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면 다시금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감사를 다시금 새롭게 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자리에 모인, 오늘 아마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이 아마 우리 중등부의 대표의 자격으로 나온 것 같아요.
오늘의 말씀을 품고서 우리 친구들에게도 감사함을 전해서 이 감사의 회복이 우리 중등부 가운데 가득 넘쳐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먼저 감사의 새로운 기준을 우리 함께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사님 따라해서 읽겠습니다. 감사는 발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만 큰 목소리로 시작. 감사는 발견하는 것입니다. 얘들 까먹은 것 같은데 연말에 주보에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노트 적은 거 진짜 크게 시상할 거다. 전사님 빈말 안 하는 거 알지? 네. 감사는 발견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만 주신 소중한 은혜이자 특권입니다. 동물들, 강아지나 고양이 이런 동물들은 그들의 삶의 여건이 충족되면 그냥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배부르면 좋아해요. 그냥 뭐 턱 만져주면 좋아해요. 그러나 강아지나 고양이에게 감사가 있을까요? 감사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오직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람에게만 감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기쁨, 즐거움, 행복 이런 받은 은혜들을 우리는 감사로 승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감사가 없다, 감사가 없는 사람은 동물이나 고양이와 개랑 여러분들 상상에 맡길게요. 우리는 풍성한 감사 생활로 사람으로서 특권을 행사할 수 있는 축복받은 존재입니다. 우리들의 삶을 잠잠히 살펴보면 얼마나 감사의 제목들이 많은지 몰라요. 우리가 발견하지 못했을 뿐이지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늘 감사의 제목을 우리에게 허락해주고 계십니다. 현장 예배를 다시 드리게 되었고 감사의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게 되었으면서 저에게 허락해 주신 감사의 내용을 하나하나 생각해봤어요. 얼마나 감사의 제목이 많았는지 반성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먼저 이 전염병의 위협으로부터 뭐 몇천 명, 몇만 명, 전 세계적으로는 막 몇백만 명이 걸린다는 이 코로나 그 위협으로부터 우리 강서교회 가족들, 특히 중등부 가족들을 지켜주심에 감사. 다시 예배드릴 수 있는, 다시 현장에서 여러분들을 찾아가며 손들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
그리고 우리 중등부 친구들 오늘 한 2명 오면 많이 올까 했는데 봐봐. 준비된 예배석이 가득 차게 해주심에 감사. 감사의 제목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물과 같다라고 기록해 놓은 것처럼 감사함 역시 능동적으로 발견해내는 자에게만 보이고 그렇지 아니한 사람에게는 감사는 꽁꽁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냐? 바로 주어진 삶에서 감사의 조건을 발견하는 사람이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감사의 기준 두 번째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우리 큰 목소리를 읽어볼까요? 둘째, 크게 시작. 감사는 여러분들 목소리를 좀 더 컸으면 좋겠어요. 마스크를 뚫고 나오는 소리로. 다시 한번 둘째 시작. 감사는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표현하는 거예요. 감사는 능동적으로 발견해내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그 발견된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잘 기억하세요. 표현된 감사만이 진짜 감사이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표현된 그 감사만이 진짜 감사라는 사실이죠. 감사는 마음속에 담아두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미흡합니다. 감사는 어떠한 모양으로든지 밖으로 표현함으로써 그 은혜를 내게 준 사람에게 감사함을 표시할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을 기쁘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믿는 이 믿음 생활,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 구원받게 해주시고 예수님 믿게 해주셔서 담대한 삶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을 표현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 영광을 돌린 사람은 그의 사람의 삶은 더욱더 윤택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또 한 번 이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감사를 발견함으로써 기쁨을 갖게 되고 그것을 표현함으로써 행복해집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감사는 여러분들 시기에 너무나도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감사는 발견함으로써 기쁨을 갖게 되고 그것을 표현함으로써 행복해집니다. 내 삶은 불행해. 내 삶은 너무나도 우울해. 난 루저야.
여러분들 시기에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메시지는 너무나도 귀한 메시지예요. 왜냐하면 감사를 표현함으로 불평과 원망, 미움, 시기, 질투, 부정적인 감정을 없앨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감사에는 그런 힘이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거룩해지고 성결해지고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데 있어서 감사만큼 좋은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전사님 따라서 되게 어려운 말인데 한번 따라해볼까요? 감사합니다. 시작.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시작. 이거 영어로 아는 사람 있나? 진짜 어려운데? 오, 이거 어떻게 하냐? 다시 따라합시다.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것은 돈이 들어요, 안 들어요? 감사는 절대 돈이 들지 않습니다. 에너지가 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감사한 것 같아요. 간절히 말하기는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날마다 감사가 넘쳐나며 그 감사한 마음을 내 옆에 친구, 부모님, 선생님, 우리 교회 식구들에게도 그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금까지 감사는 첫 번째 뭐라고 했습니까? 감사는 발견하는 것이고, 두 번째 감사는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 감사는 무엇이냐? 화면이 띄워줄 거예요. 큰 목소리 있습니다. 시작. 이게 되게 성숙된 단계의 감사거든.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시작. 감사는 헌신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헌신하는 거예요. 감사의 표현은 무엇으로 나타내야 되겠습니까? 감사는 헌신과 섬김으로 나타내야 옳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감사나 사람에 대한 감사나 그 감사의 표현은 현실적으로 헌신, 섬김으로 나타나야만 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크게 아멘합니다. 아멘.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되는 삶이고 그것이 진정한 영적 예배로 이어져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있어요. 목사님, 제가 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까요? 제가 왜 하나님께 헌신해야 될까요? 따라합니다. 받은 은혜가 커서. 시작. 받은 은혜가 커서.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받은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우리는 헌신하고 섬김의 높은 감사의 단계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구원받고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렇게 감사한데, 저 단언컨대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천국 못 갈 사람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모두가 천국 갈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천국 갈 수 있음에도 너무너무 감사한데 옆에 이렇게 귀한 친구들을 허락해 주셨어요. 너무너무 좋은 교회도 허락해 주셨고요. 너무너무 좋은 우리 가정을 허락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 감사한 사람은 섬기고 헌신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만큼은 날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그리고 그 감사함을 뛰어넘어 헌신과 섬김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총 감사에 대해서 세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세 가지로 나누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우리 1학년 친구들 중에서 전사님이 말한 이 감사의 새로운 기준 세 가지 앞에 나와서 말할 수 있는 사람 저에게 또 선물 줍니다. 전이랑 선물 받았지? 안 받았어? 그러면은 셋이서 가위바위보 해봐. 일어나서. 2학년 누구야? 요한이? 네, 정신 차리라고 좀 해주세요. 네, 둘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솔민 양보할 수 있냐? 오케이. 솔민이 햄버거 줄게. 오케이, 양보했으니까. 오케이. 자기소개하고서 전사님이 말한 그 감사의 기준 세 가지 우리 친구들에게 아주 담대하게 선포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오케이.
저는 신월중학교 1학년 7반 최수현입니다.
진짜 잘생기네요. 오케이. 감사의 기준 세 가지 말해서 정리해보세요.
감사의 첫 번째 기준은 발견이고 두 번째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헌신입니다.
여러분 정답입니까? 여러분 크게 박수하겠습니다. 박수! 네, 수현이. 오늘 정답 맞추고 전사님이 주기한 친구들은 전사님 여기 주보에 핸드폰 번호 있지? 여기로 저 누구누구입니다. 핸드폰 주세요 하면은 좀 버릇이 없고, 저 누구누구예요. 사랑해요. 라고 보내세요. 바로 저는 기프티콘 쏩니다. 네. 우리 다 같이 따라해 봅시다. 감사의 첫 번째 기준 첫 번째 뭐라고 그랬습니까? 감사는 발견하는 것이다. 네, 두 번째 감사는 네, 표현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돈이 들지 않거든요. 마지막 세 번째, 감사는 헌신하는 거예요. 더 이상 그냥 입으로만 감사합니다가 아니에요. 그 감사함을 진짜로 느끼는 사람은 헌신과 섬김으로 나오는 거예요. 우리 부장님, 우리 총무님, 우리 반주하시는 아이 선생님, 성만 선생님도 감사해서 지금 저분들 이렇게 섬기고 계시는 거거든요. 감사는 우리 그리스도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특권으로서 그것은 능동적으로 발견해내는 것이며 표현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섬김과 헌신을 하는 것이 진짜 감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중등부 가족들이 진짜 진짜 매일매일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전사님이 찬양한 찬양 영상 본 적 있어요? 이것이 행복. 네, 들어봤어요? 찬양으로도 내가 행복해달라고 여러분께 부탁했잖아요. 정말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이 행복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마법 같은 주문이 뭔지 알아요? 감사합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이 감사가 행복을 만드는 주문인 거예요. 유명한 학자 존 밀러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행복한지는 감사의 깊이에 달려있다. 사람이 얼마나 행복한지는 그 사람의 감사의 깊이에 달려있다. 제가 아무리 여러분들의 행복을 바라고 소원하고 축복해도 여러분들 스스로가 감사하지 않은 삶을 살면 절대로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를 오늘의 말씀을 가슴속 깊이 새기셔서 감사가 넘쳐나는 중등부, 할렐루야. 감사가 넘쳐나는 너희들, 할렐루야. 감사가 넘쳐나는 한국교회와 대한민국, 할렐루야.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감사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뉴스를 보고 스마트폰을 봐도 정말 감사의 내용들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사건, 사고가 가득하고요. 말도 안 되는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고요. 코로나 전염병은 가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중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감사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감사는 발견하는 것이고 감사는 밖으로 표현하는 것이며 더 나아가 감사는 섬김과 헌신으로 이어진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새로운 한 주간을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 특별히 현장 예배가 복귀하였는데 더 이상 예배가 중단되는 일이 없게 도와주시고 우리 드려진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강서교회의 예배가, 한국교회의 예배가 다시 한번 회복의 역사를 일으키는 그런 복된 나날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다 같이 찬양하시면서 우리